56, 55? 55?
55. 우리 아까 이 홀이 몇이었더라?
2번 홀이 80. 나무 뭐야, 너무 이쁘다.
그리고 어?
카메라가 못 담는다, 야. 카메라가 못 담아. 너무 이쁜데. 너무 이뻐. 아, 다 그리는 거 아니야? 야, 넘어갔다.
이게 낫다.
그렇지. 오케이. 오, 야, 이 나무를 이렇게 심어놨어.
그것인데?
그니까, 너무 이쁘지 않냐?
한번 찍어줄까?
야, 너 땀.
엄청 덥다니까.
너 그 정도는 아닌데?
어. 아까 얘기했잖아.
야, 땀.
엄청 덥다고.
나무 진짜 이쁘다. 야, 중간에 이런 걸 놨어.
바닥 구경하라고.
되게 감성적인 파쓰리장? 뭐 그런? 잘 떨어뜨렸네.
어, 근데 많이 왔네?
잘 떨어뜨렸어.
나 저기 떨어진 줄 알았네.
어허이. 와, 너무 많이 봤다. 넥스트 여기 아니야? 넥스트. 몇 미터예요?
100m.
100m. 여기 뭐라 보이지?
100m. 중간에 벙커, 물이, 저거 있네, 연못 있네.
해저드 있네.
어. 샷. 넘었나?
오, 나이스. 넘어갔다. <laughs>
오, 나이스 넘어갔다.
어? 와!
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 파3에서 볼을 왜 칠 줄이야. <laughs> 야, 이렇게 넓고 좋다. 이게 진짜 잘 만들었다. 계속 다닐수록 감탄하게 되네? 인도어 연습장도 저렇게 딱 준비돼 있고. 나이스 샷. 짧은 거리는 일자로 가는구만. 아니네. 아니네. 간다 맞네.
간다, 간다.
잘 굴렀다.
거의 붙었네.
아니, 제가 들고 갈게요. 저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.
아니지.
아, 짐이 너무 많아.
내가 하나 든다니까. 가방을 내가 들고 가니까 줘.
아니야, 아니야. 아, 굴러가유. 공 굴러가유. 공 굴러가유. 이번 홀은 뒷팀 기다려갖고 빠르게 패스하고, 앞팀이 좀 있다. 나이스 샷. 거꾸로 갔어. 너무 좌측 봤다. 좌측으로 갔다.
놓쳤어, 안 보여, 공이.
너무 좌측 봤다. 파3는 연습하는 곳이야. 그러니까 필드처럼 밀릴 필요가 없는 거야, 여기는. 나이스. 거리는 좋았다. 어이, 거리 좋았다.
근데 너무 많이. 안녕.
너무 세다. 와, 카메라까지 간다. 해저드 있네, 또 중간에.
아, 자신감 있어. 너 넘길 수 있어요.
중간에 해저드 있는 티고.
아.
이거 크겠다.
아니, 뭐.
엄청 크다.
자신감 있습니다.
그러네, 생각 잘못했다. 나 얘기하다가 미터를 까먹었어. 그래서 풀스윙으로 친 거야. 오, 나이스 샷. 그래, 이게 나이스. 오, 핀하이.
근데 빠졌다.
아니야, 핀하이.
안 빠졌네?
오케이. 깠다. 깠다.
다시 되겠는데? 나이스. 나 돌리려고 그랬어. 근데 엄청 넓네, 화각이.
아예 다 잡아놨어, 지금 크게.
내가 저기, 여기 칠 때도 보였겠네?
크게 잡아. 구도를 아예 크게 잡아놓은 거야. 이래야 해가 안 되잖아. 야, 형이 이것 때문에 유튜브 엄청 많이 봤다고. 내가 그 필요도 없는 PAR3 영상을 내가 이런 말은 편집해야지.
야,
왜냐? 나도 PAR3 리뷰를 찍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기다려. 치지마.
쳐. 야, 쳐.
오, good shot.
아, 근데, 왼쪽으로 갔다.
짧았다.
하나 더.
너무, 너무 살살 맞았어.
하나 더.
아니, 아니.
짧다. 아예 안 좋네.
내 공 옆으로 갔네. 아, 크다.
자.
죽었다. 너무 크게 맞았다.
이거를 축소해서 찍어야겠다.
야, 그럼, 야, 50.
쓰레기를 이렇게 막 버리고 가면 되나, 이거? 어? 나이스 샷! 오, 나이스 샷!
좋아. 괜찮아. 오.
우와, 이렇게 크다고? 이거 아까 왜 1홀에서 못 봤지? 벚꽃을 봤나?
아니? 아, 저기 있어서.
아, 그러네.
그냥
잘 돼 있다. 정말 잘 돼 있다. 그린도 좋고.
바로 가야겠다.
끝! 나인 홀 끝! 보라우. 수고하셨습니다. 아휴. 야, 여기에 연습하는 게 있었네. 저 연습도 안 하고 우리 들어왔네. <laughs> 아, 그래?
난 알았어.
나 몰랐어. 야, 여기 연습하는 데도 있네. 미리 와서 연습 몸 풀고 해도 되겠다.
아, 그렇게, 또 이렇게 하고.
아, 진짜 잘 돼 있다. 아, 또 돌고 싶다.
들어가세요.
수고하세요.
들고 가야겠다.
들어가자. 여기 에어건도 있고, 안내도도 있었네. 야, 정신없이 들어왔나봐. 이런 거 하나도 못 봤어. 와, 차는 아직도 많아. 계속 들어오나봐.
아, 배고파.
배고프다, 나도. 밥 먹어야 되네. 이제 밥 먹어야 돼. 밥도 안 먹고 쳤네. 와, 이렇게 인도어 연습장도 돼 있고. 여기가 엄청 멀 건데? 300m인가? 어, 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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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.
오, 야, 흔들려.
어, 벌, 씨. 와, 깜짝 놀랐네.